좋아요, 구독! 아야, 누르러 말을 해야! <laughs>
안녕하세요. 목포에서 활동하고 있는 지쿱 목포팀 홍건영 지쿠퍼입니다. 반갑습니다. 길고 긴 장마도 지나가고 엊그저께 태풍도 다 지나가고 이렇게 더운 날씨고 습한 날씨가 이제 어느 정도 지나가고 지금 아침 저녁으로 되게 이렇게 선선한 가을바람이 불잖아요. 그렇게 정신없는 여름이 지나가고 나니까 뭐가 눈에 띄냐면 피부가 너무 눈에 띄어요. 저도 지금 이렇게 피부를 보니까 여름에 덥고 습하고 해가지고 제품을 좀 잘 안 발랐더니 좀 얼굴이 늘어진 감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가을이 다가오고 겨울이 다가오면 가장 피부관리에 중점을 둘 텐데, 여러분들 팩이나 이런 거 잘 하시나요? 팩이랑 자주 하면 좋은데 귀찮고 막 뻗쳐서 대부분 안 하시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매일같이 화장품을 쓰는 게 뭐죠? 기초 화장품, 스킨 로션, 에센스, 영양크림 이런 것들을 조금 더 신중하게 선택해서 어차피 바르는 건데 좀 효과적으로 바르면 좋겠다 해서 준비한 게 요거예요. 짜잔! 프레스티지 세트. 무슨 세트? 프리미엄 세트. 뭔가 프리미엄이라는 것은 굉장히 우수하다는 얘기잖아요. 제가 이제 저희는 기초 화장품이 이제 한 가지였는데 이번에 이 까만색 명품 프리미엄 세트가 나타나고 나서 기존에 썼던 그 아이들을 좀 밀어놨어요. 너네는 이제 너무 좋았는데 걔도 이렇게 써보니까 이게 훨씬 좋아가지고 얘만 이렇게 쓰게 되는데, 이렇게 박스를 개봉하면 이렇게 5가지 프리미엄 스킨, 토너, 그 다음에 앰플, 에센스죠? 그리고 에멀전, 로션, 그리고 아이크림, 영양크림 이렇게 5종 세트가 막 골드 빛깔로 까만과 골드의 조화로 명품 화장품처럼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이제 이 화장품의 특징은 기본 베이스가 병풀입수라는 거예요. 병풀입수. 자, 병풀입수 들어보셨어요? 굉장히 이렇게 진정이나 이런 게 강한 게 병풀입수인데, 호랑이 풀이라고도 일명 말하는데 예전에 호랑이가 아파가지고 먼 풀에다가 비볐는데 나섰대요. 그게 병풀이라는 풀이거든요. 여기 그래서 뒤에 보면 이렇게 상세 설명이 또 프리미엄이라서 설명이 다 나와 있는데 보면 전성분이 병풀입수가 먼저 나와요. 그리고 이 화장품 70가지의 미네랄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 70가지의 미네랄이 우리 피부에 스며들면 엄청나겠죠. 그리고 또 뭐가 있냐면 효모나 겨우살이 발효 추출물도 있고요. 또 락토바실러스 콩발효 추출물이 되게 많아요. 특이한 거 저희 회사에서 만드는 거. 그리고 또 뭐가 있냐면 펩타이드. 펩타이드는 탄력에 굉장히 좋은 화장품 원료잖아요. 이런 것들도 진정이나 이런 것들이 많이 들어있어서 저희 화장품들은 또 리포좀 공법으로 되어 있어요. 뭐니 뭐니 해도 이렇게 원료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좋지만 피부에 흡수가 되지 않으면 우리가 영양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리포좀 공법은 이런 이들을 막에다 이렇게 화장품을 막에다 싸가지고 이렇게 피부에 닿으면 진피까지 그 리포좀화 돼 있던 것들이 깨지면서 저절로 흡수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보통 화장품을 바르면 어떻게 하세요? 막 두들기잖아요. 저희는 두들기지 마시고 발라놓으면 지가 알아서 혼자 들어간다는 거. 그러면 저희 화장품은 주름과 미백 개선의 이중 기능성 화장품 인증을 갖고 있고요. 또 저희는 안전한 CGMP 화장품 전문 시설에서 나오고 있죠. 자, 그러면 우리가 병풀 입수, 기본 베이스가 병풀 입수고 여러가지 펩타이드라든지 70가지 미네랄을 가지고 있는 이 화장품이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토너예요. 토너 보면 어때요? 이렇게 약간 유백색의 색깔을, 너무 투명하지 않은 유백색의 색깔을 가지고 있어요. 이렇게 해서 사용감은 되게 깔끔하고요. 이 화장품 토너는 90% 이상의 이렇게 리포좀 공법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냥 발라놓으면 없어져요. 그래서 스킨이 되게 이렇게 깔끔하게 피부에 흡수된다라는 거. 여기 보면 미백, 주름 개선, 이중 기능성, 리포좀 공법. 리포좀 공법 궁금하신 분들 인터넷 검색해보시면 아주 상세하게 나옵니다. 리포좀 공법의 토너는 130ml가 들어있다라는 거. 그리고 두 번째로 바르는 거 뭐죠? 앰플. 이 앰플은요, 이렇게 색깔이 약간 투명하기도 한데 흰색을 가지고 있어. 자, 그래서 이렇게 발라놓는 거죠. 촉촉해요. 느낌이 되게 촉촉하고 이렇게 사용감이 되게 좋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반짝반짝, 좀 이렇게 반짝반짝 막 광이 나죠? 짜잔, 이렇게. 그 다음에 또 뭐 바르죠? 자, 에멀전 로션. 저는요, 이 로션을 써보고 깜짝 놀랐어요. 보통 스킨을 쓰면 이렇게 시원하다 들어가는 느낌이 드는데 로션은 안 그러잖아요. 보면 또 사용량도 스킨 2개 쓸 때 로션 하나 쓸 정도로 스킨을 많이 쓰고 로션을 이렇게 천천히 쓰는데, 이 로션은 어떠냐면 저는 진짜 놀랬던 게 로션이었어요. 이렇게 발라놓으면요, 그냥 너무 시원해요. 아, 로션인데 이게 스킨처럼 스며든다는 느낌이 정말 강력하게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진짜 너무너무 신기한 게 이거 세트를 한꺼번에 사서 스킨 로션을 같이 텄잖아요. 근데 로션이 먼저 떨어졌다는 거, 스킨보다. 로션을 바르면 그 시원한 느낌, 뭔가 이렇게 그 화분에 물을 줄 때 물이 그 틈 속으로 스며드는 듯한 느낌이 이 로션의 사용감이 굉장히 우수합니다. 스킨은 다 스며들어요. 근데 로션에서 저는 진짜 그 탁월한, 아, 이건 정말 뭔가 스며든다는 느낌이 강하게 있다는 걸 받았거든요. 여러분도 한번 에멀전을 써보신다면 알 수 있어요. 자, 요렇게 지금 바른 상태예요. 그 다음에 아이크림. 자, 아이크림이 크림 제형인데요. 이렇게 전혀 내용물이 흐르지 않아요. 영양크림도 볼까요? 똑같아요. 전부 다 크림 제형인데요. 흐르지 않습니다. 엄청 쫀쫀하다는 거죠. 자, 영양크림은 약간 연고 제형처럼 이렇게 뭔가 이렇게 생겼다면 아이크림의 느낌은 뭔가 더 촉촉해요. 이게 딱 떴을 때 더 이렇게 무엇이 막 달랑달랑 붙어있죠? 더 촉촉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아이크림 쓰신 분들이 여기 미간주름이 바로 틀리다고 느껴진대요. 저는 이제 이마주름이 있어서 이마하고 눈가를 주로 쓰는데 아이크림이 되게 촉촉해요. 영양크림은 조금 더 이렇게 고체 같은 느낌인데 되게 트러블이나 진정, 이렇게 어떤 분들은 이 옆에 뭐가 났는데 연고보다 더 잘 났는데요. 이게 그만큼 재생이라든지 진정이라든지 이런 게 잘 된다라는 건 제품이 스며들어서 우리 피부에서 역할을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뭐니 뭐니 해도 다들 어디 화장품이 자기 재료 좋은 거 넣었다고 말할 거예요. 이렇게 발랐어요, 여러분들. 너무 촉촉하고 좋아요. 이렇게. 다 좋다고 말을 해. 그런데 문제는 바로 화장품은 흡수력. 이게 스며들어서 내 피부에서 영향이 돼야 된다라는 거. 그래서 써보신 분들은 이건 화장품 보고 말로 설명하기 되게 힘든데 하여튼 스며든다는 느낌이 강력하게 있어요. 저도 피부에 화장품이 흡수가 안 되는 느낌 때문에 화장품을 사실 잘 많이 바르지 않는데 진짜 여러분도 쓰시면 알겠지만 이 로션, 이 에멀전 얘는 정말 찐입니다. 완전 찐이에요. 그리고 사용감, 이 크림요 완전히 피부 쫀득쫀득해지는 데는 찐입니다. 탄력 크림, 일명 탄력크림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이렇게 5가지를 따로따로 사면 좀 회원가가 더 있고요. 이렇게 세트로 패키지를 구매했을 때 뭐가 있죠? 예, 좀 할인받아요. 그래서 20만원이 넘는데 20만원에 살 수 있고요. 또 뭐가 좋은 게 아이크림 하나는 공짜로 생긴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세트 구매 시 저희는 그런 혜택이 있고, 또 정기 구매하신 분들 어때요? 이렇게 세트 구매를 하면 할인도 받지만 포인트가 100포인트이기 때문에 저희는 저희 직구배 대표 상품 컴파운드 K 산삼 사포닌을 공짜로 받을 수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들이 이제 막 그 건조하고 갈라짐이 심해지는 가을과 겨울이 오기 전에 이 명품 화장품 이름 뭐라고요? 지쿱의 프레스티지 프리미엄 세트를 구매하시면 정말 완전히 얼굴이 프리미엄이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다 이렇게 기초 화장품 우리가 좀 이렇게 흡수력 있고 좋은 걸 쓰셔가지고 팩을 하지 않아도 좀 피부가 보존이, 팩하면 더 이뻐지죠. 그래서 여러분들 예뻐지고 또 다음 시간에 만나요.